그 중에 하나 뭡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단절되었고 버림받았습니다. 아까 그 가사처럼 마른 나무에 물과 피를 다 쏟으셨어요. 그가 죽으시면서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십니까? 복음서에 보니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지더라. 주께서 비명을 지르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돌아가셨을 때, 영혼이 떠나셨을 때에 그 막혀있던 담, 철옹성 같은 그 벽, 가장 허물 수 없었던 지성소의 휘장, 감히 아무도 지나갈 수 없었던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제사를 드리기 위해 하나님의 용서를 받기 위해 대표로 들어갔던 그 지성소, 하나님과 우리와의 막힌 담을 표현하고 있는 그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그것이 긍휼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남편을 잃은 그 아내들이 아우카 부족을 찾았습니다. 그 부족들은 다행히도 여자들은 죽이지 않았습니다. 선교사들의 아내들은 최선을 다해서 아우카 부족을 섬겼습니다. 그 헌신에 그 부족은 감, 감동하였고, 나중에 선교사 아내들이 고국으로 떠나갈 때에 아우카 부족 추장이 그렇게 질문합니다. 당신들은 왜 여기에 와서 사서 고생을 하고 우리를 위해 섬기고 헌신합니까? 그러자 짐 엘리엇의 부인 엘리자베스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남편들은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당신들이 그들을 죽여서 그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남편들이 그렇게도 당신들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것을 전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그 말이 뭐냐고요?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때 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네 명의 목사님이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입술을 들어 사용하기 원하세요. 짐 엘리엇은 선교사로 나가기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이 도달해야 할 곳, 미쳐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나의 니느웨는 어디입니까? 오늘 말씀을 듣고 결단하여 나의 평생에 내가 가야 하는 그 니느웨로 전진하여 복음으로 그것을 초토화시키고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이 풍성하게 임하는 그 역사를 이뤄내 주시옵소서. 그런 간증을 많이 만들어내는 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